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유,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오늘 니케 좀 가차 잘 나오셨나 보네. 아, 이미 저는 이미 폭사했습니다.
아, 벌써?
저기 <laughs> 한 분 계시고.
<laughs> 벌써 시도하셨구나.
아, 저희 한 7시 넘어서부터 저희도 이제 가차 합니다. 곰곰이랑 저랑 같이.
아, 그죠. 일단 제가 먼저 하려고요.
네, 곰곰 먼저 하고. 근데 일단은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서 지금 방송을 켰는데 짚고 넘어가야 될 화제가 하나 있어요. 너무나도 큰, 예, 지금 전 세계 유희왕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너무나 화끈하지.
와, 이게 사실은 이 방송을 어제 밤에 키려고 그랬어요.
아, 뭐, 즉석으로?
예, 어제 이제 후라게가 9시에 떴잖아요.
그죠.
9시에 후라게 뜨고 방송을 킬까 했는데 아니야, 안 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이 주체된 분노를 억누를 수가 없는 거야.
어. 아, 그치.
<laughs>
아, 이건 진짜 저도 보는데 화가 나더라고요, 진짜.
앞으로 좀만 더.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주는 거야, 진짜.
아, 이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쓸 수 있을 정도면 고민이라도 하는데, 아, 너무 말도 안 되게 구리게 줘가지고 그래 좀 노래 끄자.
그래, 그래. 아, 그러니까 분노만 차오른다.
씨. 정신없어.
아니, 봐봐. 레드 데몬 스트럭처만 해도 그 마지막에 공개된 게 스카레드 그 아닌가?
그렇죠. 아니야, 크림슨 헬가이야?
헬가이야?
어.
봐봐. 그런 거랑 비교해도 너무 차이가 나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저는 사실은 <clears throat> 그 나오는 순서가 있었잖아요.
아, 그죠, 그죠.
맨 처음에 공개된 거가
정크, 아, 그 스피더였나? 로드러너였나?
내장을 먼저 공개가 됐었어요.
그렇죠.
이걸로 봅시다.
<laughs> 내가 방금 그 유성 대사 너무 마음이 아프다. 네 홈페이지에 있는 게
아, 그런 게 있었어?
쓰레기 카드는 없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상반되네.
아. <laughs> 야, 이거부터.
그죠. 맞는 말씀하셨네. 25년 카드인데 15년에도 이렇게는 안 줬는데 진짜로.
진짜로.
아, 너무하다 이거.
자, 이게 맨 처음에 공개가 됐을 때는 사실 이 패키지만 보고 그제 가슴이 웅장해지는.
아, 그지. 가슴이 벅차 올랐지.
왜냐? 유희왕 마지막 화를 장식한 정크 워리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마지막 스크래피스트를 날리는 그 장면을 모티브로 한 정크 워리어의 신규 리메이크 카드.
야, 그지.
너무 벅찬 마음으로 아침 12시였잖아요, 그때.
그죠, 그죠.
저한테는 아침이에요. 새벽이에요, 저한테.
<laughs>
예, 일어나가지고 효과를 딱 읽었는데, 어? 이게 맞나? 아니 이게 잠깐 지금 2025년인데 그래서 사실은 꿈인 줄 알았어요.
그래.
제가
아직 정신 안 차려서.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효과를 딱 읽었는데 이거는 이상한데?
어,
이거 꿈이다. <laughs> 이게 이런 효과로 나올 수가 없다.
그죠.
앞에 구리다던 정크 워리어나 로드러너도 억바에 억바를 해서라도 피니셔로 쓸 수 있다요사 포프루스 소환 가능하다고 커버치겠는데 이건 억바 요소가 1도 없어요냥 배너 서치 끝임.
그러니까. 1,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맞아요. 제가 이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 예정이긴 한데 로드러너 선녀였다.
그래, <laughs> 진짜로.
<laughs>
지나가 보니 선녀였어, 진짜. 아,
아무튼 이걸로 진짜 충격을 좀 먹었어요. 정크워리어 익스트림 효과를 딱 읽고 아, 에반데.
음. 아, 그래서 이게 첫 번째였잖아. 그래서 난 그 뒤로 내리면 희망이 있을 줄 알았어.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나마 풀스피드 워리어랑 싱크로 펠로우즈는 효과 괜찮은데?
어, 음. 어, 여기서,
이거 초동으로 쓰는 용도로 나오니까 사실 이런 게 필요하긴 했어요.
그죠, 그죠.
왜냐면은 놀랍게도 정크 싱크론 이제 그 싱크론 덱이 one hand가 없었어요.
예.
One hand로 뭘 못했어.
어, 그랬나?
그러니까 뭔가를 같이 써야 돼. 예를 들어서 그 정크 컨버터 이런 애 같은 경우는 패에서 싱크론 몬스터를 같이 버려야 되니까 조건부 1.5 핸드가 되니까 사실상 패 화리스 같은 거죠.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예, 화리스 보고 one hand라고 안 하잖아요.
안 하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조금 애매한 two hand는 아니지만 1.5 핸드 느낌의 조건부니까 되게 힘들었는데 펠로우즈랑 풀스피드 워리어가 나옴으로 인해서 one hand가 이제 쫙 늘어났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괜찮아.
음, 음.
한 두 장만 더 나오면 그러면 초동이 한 12장은 되니까 솔직히 한 12장이 필요하잖아요, 요즘에.
그죠, 그죠. 세 장, 세 장에서. 필요하죠. 요즘 인권이에요, 거의.
One hand 12장은 필요하니까 오케이, 좀만 나오는 거 보고 기다려보자.
12장이. 어.
추가로 뭔가 나오겠지 해서 효과 한 장을 더 읽었는데 앵커 볼트 고슴도치거든요.
고스.
놀랍게도 기존의 볼트 헤지호그보다 효과가 구려요.
<laughs> 아니,
얘는 진짜 너프가 됐어.
아니, 어떻게.
익스트림은 저 특수 제한이 액덱에서 싱크로 몬스터만 특수 소환 가능하다였다면 좋았을텐데.
아이고, 2,000원 감사합니다.
2,000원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제약도 이상해.
그러니까.
한 장밖에 소환 못 하잖아요, 이거.
이거 효과 쓴 다음에 한 번밖에.
이 효과 발동 후 턴 종료 시까지 한 번밖에 특수 소환할 수 없다. 이것도 이상하고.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요즘 이렇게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리고 이게 웃긴 게, 아니 후공 뚫로 준 거잖아. 후공 턴킬로 낸 거잖아.
어, 어, 어.
아니 미친, 어차피 스피더가 통과되면 게임이 끝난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게.
그래, 스피더가 통과되면은, 아니 스피더가 막혀.
음,
전개를 더해. 어찌 됐던 간에 싱크로 전개가 통과되는 순간 필드에 뭐 케이사, 코즈밍 막 이런 애들 나온단 말이야. 케이사는 안 나오지.
맞아, 맞아. 어, 그죠, 그죠.
코즈밍 막 이런 애들 나오잖아요. 싱크로가.
어,
의미가 없어. 턴킬의 의미가 없어. 그냥 게임이 끝난다고요.
아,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공격력이 올라간다. 아무 의미가 없잖아.
<laughs> 어쩌라는 거야, 진짜.
내가 솔직히 말해서 천배룡처럼 뭐 아예 뭐 영향을 안 받고 막 이런 진짜 확실하게 후공 뚫 이런 느낌으로 갔으면은 내가 말을 안 하는데, 공격력이 올라간 게 끝이면.
아, 필마? 어. 아, 그러게. 와, 그러니까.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진짜 충격을 먹었죠. 여기까지. 그래, 볼트 헤지호그도 뭔가 원본에서 효과가 너프된 건 사실이지만 그나마 좋았던 거는 얘가 정크워리어라는 이제 그 텍스트가 붙어 있으니까 얘를 서치할 수 있고 뭐 연계를 할 수 있는 파츠로서 사용이 되니까 그래도 나온 가치는 있다 라고 생각은 했어요.
<laughs> 저- 아, 그러네. 카드명. 음, 그죠, 그죠.
근데 라고 해도 파츠고,
어, 그지. 일단은 파치긴 하지.
솔직히 말해서 이거 신규 지원이었으면 어떻게 됐었냐면은 스피드 워리어한테 얘 효과 붙어있고 이 정도예요. 요즘에는.
아, 그래. 요즘 그 정도는 줘야지.
솔직히 말해서 얘가 이 한 장으로 나오면은 덱 그 매수만 늘어나.
진짜로. 그지.
뚱뚱해지기만 한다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효과를 나눌 필요가 없었어요, 진짜.
그렇죠.
진짜 붙여도 됐어요, 말씀대로. 어,
그래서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풀 스피드 워리어랑 펠로우즈 말고는 볼 게 사실 거의 없었어요.
그지. 워리어는 뭐.
근데
그 후에,
4장 나왔는데, 자, 이게 두 번째로 나온 지원 카드입니다.
아,
4장에서 플러스 2장에서 6장이 됐죠.
그죠.
근데 여기 얘는 괜찮았어요. 얘는 효과가 괜찮아요.
그지.
왜냐면은 얘랑 이거 이어가지고 어떤 전개가 가능하냐면은 one hand로 그 디클레어러, 아 뭐였지?
음, 음, 음.
그 싱크로 아크디클레어러를 꺼내고 정크 스피더가 나오더라고요.
아크디클레어러 사싱? 어. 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잘 나와가지고 이거는 뭐 느낌도 좋고 고철의 허수아비잖아요.
어, 괜찮은데, 진짜? 음. 어, 그러니까. 그 몬스터화 된 거잖아요, 그게.
그렇죠. 그 근본도 챙기면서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뭐 효과도 괜찮고 이래가지고 여기까지 나왔을 때는 괜찮은데?
인정, 인정. 음.
앞으로 나온 애들만 잘 나와주면은 진짜 괜찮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다렸어요. 좀 오래 걸렸어. 이거 나온 다음 이게
꽤 됐는데?
8월 12일이니까 한 2주 걸렸을 거예요.
그러네. 네.
이거 나오고 2주 뒤에 뭐가 나왔냐?
그 전설의 카드가 나오죠. 여기 있다.
로드러너가 나옵니다. 여기서 예상했어. 로드러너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했어요.
그죠.
왜냐면 근본 그 뭐라 그러지?
근본,
유희왕 5Ds 오프닝에서 나오는 친구들 중 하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유성이의 어떻게 보면은 원년 멤버, 무한도전 원년 멤버 느낌 마냥 초기 멤버 중 하나란 말이에요.
옛날 생각나. 아,
근본.
약간 날개 크리보 포지션인가?
거의 페더맨 버스터레이디, 엘프 검사, 맘모스, 아, 맘모스는 좀 아니구나.
페더맨, 아, 완전 근본. 아, <laughs> 원머스는 아니네.
뭐 크리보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아, 그러네. 그런 포지션이네.
좀 그런 느낌으로 나올 게 나왔다. 그러니까 어차피 나올 거는 알고 있었어요.
그죠? 예.
근데 나올 놈이 나왔다. 오케이, 효과를 읽어보자. 효과를 읽어봤는데 튜너가 자신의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폐묘지에서 특수소환한다. 이 카드 위에 정크워리어 또는 쓰여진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추가로 상대... 이게 왜 이런 걸 주는지 모르겠는데 후공 뚫 효과를 또 줬어요.
아니,
추가로 상대 필드의 공격력 1900 이상의 몬스터를 전부 수비 표시로 할 수 있다.
아,
이거는요 어떤 느낌이냐면, 자 봐요. 크림즌 헬가이아 효과가 3개가 있어요.
그죠.
그중 하나가 서치 효과가 있어서 일단 그 밥값은 한다 이잖아요.
그죠. 일단 갖고 와서 발동만 해도
심지어 메턴이야. 헬가이아.
발동 시간이라? 와, 와, 몰랐네.
헬가이아 메턴 서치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와, 밥값 하는데 너무 좋은데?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아무도 뭐라고 안 한 거예요.
그죠.
헬가이아가 마지막에 공개됐을 때.
그지, 그지, 그지.
너무 좋은 효과잖아요.
어,
그래서 근데 웃긴 거는 효과가 2개가 더 있어요.
그지.
파괴데스 레데몬 특수하는 효과.
그 다음에 아, 두 번째 효과가 너무 좋아.
그리고 뭐 공격할 때였나?
레드 데몬즈 드래곤이 공격 선언 시에 상대 필드 몬스터 전부 뒷면 수비 표시로.
다 뒤집잖아. 전부 뒷면으로 하잖아요.
음.
이런 느낌으로 준 것 같긴 해요, 이거를. 근데
아, 이거 진짜. 아니, 너무 조건이 차이 나지 않아? 근데 보면은. 봐봐, 레드 데몬즈 공격 선언 시에 공격 표시 몬스터 전부 뒷면 수비 표시로 한다고?
예.
얘는?
수비 표시로 한다잖아.
어.
1900 이상의 몬스터를.
그러니까 조건도 너무 음.
조건도 조건이고 앞면 수비 표시로 하는 것 자체가 사실 뒷면이면은 알잖아요.
그죠.
뒷면이면은 지금 엄청 세잖아요.
엄청 세지. 뒷면 수비 표시로 바꾸는 건.
효과 다 막히고 뒷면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앞면으로 수비로 바꾼다?
그러니까 이건
아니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어떡하라고. 바보스카도 아니고.
그래.
그리고 심지어 제약까지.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제약이 2턴 싱크로 소환밖에 하는 것, 특수 못하는 것도 있고 벗어났을 경우 제외도 있고.
아, 뭐 그래요. 뭐 싱크로 제약이라서 다행이다 얘는 그나마.
우리에겐 아직 원년 멤버 인소닉 워리어가 남았습니다.
<laughs> 소닉 워리어. <laughs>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닉 워리어. 그렇죠. 마지막 화에 등장한 원년 멤버.
그지.
<laughs> 이게 이 마지막, 이 로드러너의 효과가 그나마 가치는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로드러너의 등장으로 인해서 스타더스트 싱크론도 이제 스피더를 낼 수 있게끔.
어, 어. 아, 얘가 등장해서?
그렇죠. 왜냐면 스타더스트 싱크론이 레벨 4 싱크론이니까 얘가 레벨 1로 나와가지고 얘로 이어갈 수 있다.
어. 아, 그래서 1.
그래가지고 펠로우즈로 이렇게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다.
어.
이래서 얘가 사실 나온 것 자체는 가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효과가 솔직히 부실하죠. 좀 더 줬어야 돼요.
그 아니 진짜 요즘 지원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나 막말로 얘가 one hand 초동이었어야 됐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그치. 딱 정말 좋았지. one hand 초동이었으면 진짜.
그런 느낌으로 나왔어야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공격권이라든지 최소.
그래. 그러니까 솔직히 저 효과가 뒷면 수입 표시로 바뀌어도 별 감흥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수정한다 해도.
왜냐면 지금 갈피도 못 잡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정크덱이 후공으로 갈 건지 선공으로 갈 건지도 갑자기 이걸 바꿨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는 무조건 선공 집 짓는 덱이었는데 갑자기 후공 컨셉을 잡어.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의도는 알겠는데, 어?
그럼요.
의도는 알겠는데 이게 하나라도 제대로 해야죠.
그러니까.
어, 아예 천배처럼 싹 후공으로 밀어주든가.
그래서 얘가 공개됐을 때만 해도 제가 어떻게 글을 썼냐면 <clears throat> 하나 남았잖아요.
음. 아 아직 하나 남았지. <laughs> 남았었지.
그래서 야, 코나미 이것들 진짜 징하다.
응.
마지막 카드 얼마나 사기로 주려면은 이딴 카드를 낼 생각을 하지? 키키키 하면서 트위터 올렸어요.
아.
근데 마지막 카드가 어제 공개됐습니다. 싱크로 원웨이. 정말 카드 딱 보자마자 그냥 색깔 보고 짜증이 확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일러스트만 봐도.
아니, 함정 카드인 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나올 때가 아닌데.
후공 카드, 후공 덱이라며. 후공 컨셉이라며. 왜 갑자기 함정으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그래서 근데 아직 효과 안 읽었잖아.
아 그지 그지.
야, 이거 포형이면은 야무질 것 같은데? 폐에서 발동이면 미쳤는데? 그래서 효과를 딱 읽었어요.
서치 효과가 있네.
아니 함정 함정에
후공이라며. 후공인데 함정에 서치? 아씨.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근데 조건부 패발동인가 보다. 미쳤다.
그럴 수 있겠네.
상대 턴에 얘로 서치하고 벨러를 쓰든 뭔가 초동을 가져오든 이런 식으로 하나 보다.
음, 음. 내 톤에 갑자기 써서.
그렇죠. 그러니까 조건부로 사용을 하는 거지. 상대 턴에 얘를 발동해서 덱에서 벨러를 서치해서 견제로 쓰든 아니면은 덱에서 초동을 갖고 오든 이런 식으로 쓰나 보다.
음, 어.
조건부로 패에서 발동이 가능한가 보다. 해서 두 번째 효과를 읽었거든요. 아, 두 번째 효과 읽기도 전에 이 카드명의 1, 2의 효과는 한 턴에 한 번 어느 한쪽밖에 사용할 수 없다.
위에를 먼저 봤지. <laughs>
여기서 벌써 짜증이 나요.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야, 에반데? 좀 이상한데? 앞만 봐도 이상한데? 두 번째 효과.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정크워리어 또는 그 카드명이 쓰여진 몬스터가 자신의 필드에 존재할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자신의 필드에 세트한다. 이 효과로 세트한, 여기까지 읽고 그냥 안 읽었어요.
그러니까.
아, 화가 나가지고.
야, 진짜. 아니 요즘 진짜 어떻게 해주냐면은 묘지로 간턴에
저렇게 벨너 서치해서 일 무효할 거면 포영을 쓰지라고 할 뻔.
<laughs> 그러니까 그나마 얘가 만약에
그게 낫지. 어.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는 효과?
어.
패발동 효과가 있었으면은, 그렇지.
그래 뭐 패 정커리어가 있으면은 패에서 나온다든가 바로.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식으로 나왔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후공이라 치고 뭐 그 생각은 할 수 있, 아, 그 선택권이 있잖아요.
아. 어. 어, 그렇죠. 어.
상대 몬스터를 무효로 할 건지 내가 초동을 서치할 건지 이런 점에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긴 했거든요.
그죠. 어.
만약에 상대 턴에 발동이 됐다면은. 농담 아니라 저거 뜨자마자 구독해준 유희왕 하시는 분들 커뮤니티에 일렬로 나열되어 있다.
<laughs>
<laughs> 진짜 트위터가 어제 난리가 났어요.
아. 어. 어, 저 불탔지, 불탔어.
진짜 그렇게 불탈 줄은 몰랐어. 심지어 외국인들까지 미국인, 일본인 다 대통합해가지고 다 욕이란 욕을 다 하는 거예요.
아, 맞아. 어.
근데 이건 진짜 좀 심했어.
아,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는 정말 최소 크림즌 헬가이아를 기대했거든요.
그래요. 최소 진짜.
막말로 크림즌 헬가이아 물론 정말 좋은 카드 맞는데 이게 나옴으로 인해서 뭐 티어에서 막 난장판을 치고 막 이건 아니었잖아.
어. 어, 절대 아니었지. 어.
그냥 뭐 가끔씩 얼굴 내비치는 정도?
그치. 어.
근데 이 정도면은 너무 만족한다 이거예요.
그죠.
애니팬 입장에서는 빼꼼?
아.
나 우승 한번 했음. 이 정도로도 너무 좋아.
그래. 페노유까진 바라지도 않아요.
아, 바라지도 않아요.
진짜로. 그냥 딱 적당히 레드데몬처럼.
그래, 문라이트, 유벨 이런 거 바라지도 않아요.
음. 어. 어. 바라지도 않아.
그냥 가끔 이렇게 얼굴 빼꼼 나 우승 한번 했음 이 정도로도 충분한데, 물론 이게 아직 발매도 안 됐고 뭐 앞으로 어떻게 활약을 할지 모르겠는데 그걸 다 떠나서 이거는 진짜 농락이에요.
그래. 어. 아. 그죠. 유저 기만이야, 이건 진짜.
기만이야. 이건 유저 기만이 맞아요.
아.
이런 식으로 카드를 만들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대놓고 유성이 이런 말을 해요. 쓰레기 카드는 없어.
그래요. 너 카페 홈페이지에 있어요.
아니 근데 너가 가지고 있는 게 쓰레기 카드야 <laughs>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너, 너가 지원받은 게 쓰레기야.
그래. 아 이게 진짜 오랜만에 효과를 읽으면서 화가 나는 게
그래.
작년에 이제 제가 이블 히어로 굴리면서 그 비셔스 클로즈 그리고 다크리보.
다크리보.
코나미는 유성의 카드는 주웠다에서 영향을 받아서 진짜 바닥에 굴러다닐 카드를 만들었으니 유저분들 카드 주워서 쓰세요인 듯.
아, 이거 원작 재현이었네.
아, 그러네. 맞네. 세틀라이트 출신이니까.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정확하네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생각을 다시 해봤는데 이거 효과를 읽으면서 와, 이게 근데 2025년 9월에 나오는 카드가 맞나 생각을 해봤어요.
아이고.
근데 진짜 웃긴 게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자, 6월에 5월인가 6월?
어, 어.
5월이었나? 그 덱 빌드가 5월이죠?
그죠. 5월이죠.
5월에 덱 빌드에서 야미가 나와요.
그죠.
너무 강력해. 와, 야미 진짜 세다.
난리 났지. 응.
이거 7월 금제 때 회유 가야겠는데? 까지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그죠.
근데 회유가 제재를 안 먹었어.
1도 안 먹었지.
회유가 제재를 안 먹네? 의외인데? 근데 7월 말에 마슈마오를 지원을 받습니다.
아,
아니, 원래 강력한 덱인데 제재를 1도 안 먹고 마슈마오라는 지원을 받았다는 게,
진짜 어이가 없었지. 어이가 없었어.
아니, 왜 이런 식으로 그 뭐라 그러지?
편해.
편애를 하는지.
아, 그지. 심지어 그 마슈마오가 나옴으로 그 원래 필드 마법이 제외되면 힘들었대요. 약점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다 케어가 됐대요.
아,
그러니까 이런 완벽한 카드를 줄 줄 알아요, 애들도. 어, 어,
그러니까 너무 웃긴 게 그 야미에서 가장 필요했던 카드의 어떻게 보면 집합체잖아요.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마슈마오 효과를 처음에 딱 읽고선 이거 에반데라고 생각을 했던 게 필드에 몬스터가 없으면은 패에서 특수가 된대.
어.
이런 효과 원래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맞아. 뭐가 있어야지 나오잖아.
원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소 일소권을 빼고 그 다음부터 특수를 하던가,
그렇지.
일소권을 빼고 특수를 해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는 뭐 좀 스프라이트 느낌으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그렇죠.
맞아요. 어, 그래서 약점이 신심판이었는데 이제 완벽하게 케어가 됐대.
그렇죠. 죽었는데 패 마슈마오 있으면 마슈마오로 또 이어갈 수 있는 게, 와, 진짜 이게,
어. 그러니까 야, 진짜. 그러니까 멜리스 마치 헤어도 있잖아. 그거 그때부터 보면은 뭐가 약점이고 어디 어떻게 세야 될지 알아, 애들.
아, 그렇죠. 안다니까?
아는데 이렇게 주는 게 너무 열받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줘야지 해소가 되고 덱이 강화가 되고 케어가 되고, 이거를 아는 사람들인데 <laughs> 아는 사람들이 싱크로 one way.
그래. 그래. 어, 네. <laughs> 이제 웃음벨이다, 웃음벨 진짜.
아, 진짜.
제가 봤을 땐 이건 진짜 한 획을 그을 수도 있어요. 이 개 같은 지원 중 하나로 웃음벨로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앞으로도.
저는 진짜 잘 됐어요. 매 맞을 때 됐어요, 이제.
아, 네, 매 맞아야 돼. 이거 진짜 좀 심해.
매 맞아야 돼, 이건 진짜로.
어. 야, 차라리 마법 카드였으면은.
그래. 좋지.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왜?
마법 카드여도 아, 이걸로 뭐 소치하지? 이렇게 되긴 해.
초동 안 돼요?
저도 안 되지.
어.
레벨 1 튜너잖아요.
아, 로드러너 튜너 아니네.
걔 튜너 아니야. 어. 레벨 1 튜너로 초동이 되는 게 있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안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너도 잘 알잖아.
그러니까 얘 효과를 읽으면은 그나마 생각나는 게 벨러밖에 없어 진짜.
어. <laughs> 그러게, 진짜 생각나는 건 별로다.
스크랩 싱크론이 one hand가 안 되지 않나?
어.
그러니까 제트 싱크론 one hand로 뭐가 안 되잖아.
원포원보다 2.2만 배는 안 좋다고 하시네요.
아, 버스터.
아, 버스 텔레포트.
버스터는 뭐 근데 정크에서는. 근데 만약에 마법 카드였으면 다른 덱에선 썼겠다.
아, 그러네.
1.
백용 당장 쓸 수 있네.
아, 그러네. 백룡이 있네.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서 이거를 어제 방송을 키려다가 됐다 됐다 그냥 내일 방송을 키는데 행복한 방송으로 하자, 즐기는 방송으로 가자 해서 사실은 오늘 방송은 1부, 2부가 나눠져 있습니다.
아휴, 참. 그지.
2부가 여러분, 2부가 뭐냐? 2부는
차가워요.
뭐야, 왜 안 나오지?
두구두구.
2부는 니케.
<laughs> 맞추셨어, 근데.
<laughs> 아, 왜냐면은 니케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오늘 업데이트가 됐어요.
어. 그죠.
예.
저희가 그렇게 기다리던.
사실 저희는 진짜 한 달을 버텼잖아요.
그죠.
팩각을 안 했, 아, 그 가차를 안 했어요.
예.
가차를 안 해가지고 엄청 많이 모았잖아요. 지금 공공 계정이거든요, 이게.
최소한 불패급으로 졌으면 양호했을 텐데 진짜 완충제스트잖아.
그죠, 그죠. 야, 그러게.
아, 맞아. 진짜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거 붉은 용 완충제 덱이냐고.
진짜. 어. 붉은
<laughs> 붉은 용 제록하면서 완충제 느낌으로 카드 넣은 거냐고.
붉은 용을 지켜주세요.
그래서 지금 이게 공공 계정인데 보시면은 <laughs> 주얼이 9만 주얼이 모였어요.
네. <laughs> 저 진짜 입에 재갈 물고 참았어요, 진짜.
아, 진짜로 이거 자린고비 마냥 보면서 그냥. 그래가지고 오늘 신규 업데이트가 드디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달릴 거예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죠.
곰곰도 달리고 저도 달립니다.
저희 둘 다 수니스가 필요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슬슬 솔직히 유양 얘기할수록 스트레스밖에 안 받는다.
<laughs> 그렇죠. 화밖에 안 난다.
그래서 네, 2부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치지직으로 넘어와 주세요.
예,
저희의
이딴게 SR보다 더한 게 나올 줄은 진짜 몰랐습니다. 코나미 니들이 사람이냐.
아,
스피드로이드 <laughs> 1,000원.
진짜 SR이 선녀예요, 진짜.
스미스 풀돌 가즈아.
1,000원 또 두 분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치지직으로 넘어와 주시고 이제 지금부터
이 정도면
갑자기.
아이고
코나미는 그냥 메타 덱들만 아니면 덱 빌드 세트 요즘 킬러툰도 잘하는데 신경쓰고 다른 테마 덱들 지원들은 다 포기한 거 같음.
어이구.
아이고
막
우우.
15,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그나마 이번에 나온 덱 빌드가 사실 전 두 덱 빌드에 비하면 조금 약한 건 사실이에요.
좀 덜 하긴 하죠. 예, 덜 하긴 해요.
왜냐면 저저번이 이제 라이제올, 멜제 직전에 나온 게 이제 야미랑 드래곤테일 그리고 K9.
멜리스, 맞아, 맞아. 와, 미쳤네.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
진짜 말이 안 되네.
덱 빌드가 미쳤어 진짜.
아, 요즘 덱 빌드 억바가 너무 심해요, 진짜.
근데 이번에 나온 게 그거에 비하면은 사실 조금 그러긴 해요.
아, 그렇지. 그렇게 약하지들은 않은데 선녀야, 선녀.
근데 걱정 마세요. 메멘토 봐.
아,
세질 때까지 지원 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언젠가 세져.
지금 한 5번 더 받으려나 이제? 아이고 참.
그래서 이제부터 진짜 원기옥의 원기옥.
그죠.
저희가 한두 달 정도 동안 모았던 이 주어를 오늘 진짜 미친 듯이 쓸 예정이니까 보실 분들 이제 넘어와 주시면 됩니다.
아, 뽑을 때까지 했습니다. 아, 떨려.
치지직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럼 주한도 강화 오겠네요. 키키키.
주한 강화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주한. 그러게요.
근데 언제 나오지?
괜찮은데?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다.
데몬 스미스가 주한 강화 아닌가요?
포아노가 마지막인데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유성이 하늘에서 땅바닥으로 추락하지 상승하는 거 보셨어요?
아,
<laughs> 그러네. 유성이 그 유성이었구나. 줄 어디서 모은 거예요? 그냥 안 쓰고 계속 모은 거예요.
예, 안 썼어요. 그냥 계속 모았어요.
예. 안 쓰면 돼요. 돈 모으는 방법 안 쓰면 돼요.
<laughs> 정말 쉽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유튜브는 방종하고요. 이제 바로 팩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여기서 바이.
안녕, 치즈직으로 오세요.
치직으로 와주세요. 치지직으로. 바이.